여기서도 맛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 굉장히 맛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만 봐도 육색이 완전 다르잖아요. 여기 사시미 하면 그 집 맛없다는 소리 듣습니다. 앞에 보이는 고기는 소 한 마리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부위 중 하나인 한우 엉덩이살 우둔입니다. 이 우둔이라는 부위는 살코기 함량이 많고 운동량이 많다 보니까 구이용보다는 생고기로 먹었을 때가 가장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자, 이 한우 우둔 원물은요, 등급은 2+의 마블링 스코어 8이고요. 거세 한우입니다. 그리고 이 고기는 저하고 명절마다 항상 협업하고 있는 네이버 스토어 거의 뭐 원탑 육가공 소잡는 녀석들이고, 이제 화려한우에서 정보 제공 목적으로 원물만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아예 손질이 되어 있지 않은 이 우둔 원물에는 위쪽에는 이렇게 지방이 붙어 있어요. 우둔의 안쪽은 이렇게 얇은 막들과 일부 지방하고 살코기가 빨갛게 보입니다. 우선은 겉지방 먼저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겉지방 손질할 때는 이런 대동칼이 좀 더 좋아요. 이게 어차피 원물이 무겁기 때문에 무거운 칼 갖다가 한 손으로 썰면서 나가면 됩니다. 이렇게 손질하다 보면은 마치 그 양지 같은 살코기의 결이 보입니다. 이게 지금 우둔 덮개살이에요. 그 안쪽으로 우둔이 있는 거고요. 일단은 두꺼운 지방이 어느 정도 손질되면 이제 여기서는 얇은 칼 갖다가 다시, 항상 손질할 때는 최대한 일단 지방을 먼저 걷어내고요. 그 다음 이렇게 막하고 살코기가 보이는 부분, 이 부분을 이제 손질해 나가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나중에 이거 손질했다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살코기가 살짝 붙잖아요. 따로 모아가지고 육수 같은 거 낼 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경계가 이렇게 있죠. 이 경계선이 지방 하나에 얇은 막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 다음 바로 아래 살이라서 칼이 살짝만 싹 들어가면은 바로 이렇게 살코기가 다치거든요. 그래서 칼이 조금만 들어가서 얘는 위로 당겨주고 금만 살짝 그어주는 거예요. 지방에는 칼집이 들어가도 상관없으니까 칼 방향이 살짝 위쪽으로 해서 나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경계가 있다 보니까 계속 타고 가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지금 이 경계, 지금 이 기준으로 덮개살이 같이 떨어져 나가는 이 자리 있거든요. 좀 불규칙하게 여러 가지 근육들도 있고 지방도 있고 막들도 많아요. 그래서 우둔 전체 한 덩어리에서 식감이라든지 맛이 좀 떨어지는 부분은 이 덮개살하고 같이 떨어져 나가는 이쪽 부분입니다. 아예 이렇게 딱 제껴가지고, 그래서 이쪽을 같이 그냥 한 번에 떨어뜨릴 거예요. 일단 이렇게 떨어지게끔. 이렇게 덮여 있었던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싹 타가지고 이렇게 제거한 거예요. 자, 우선은 이 엉덩이살 부분. 이 막이 굉장히 얇은 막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는 바로 살코기가 있기 때문에 손질을 할 때 최대한 살코기가 덜 붙게 하면서 쭉 밀고 나가는 게 좋겠죠. 결이 일어나거나 하지 않고 이렇게 깔끔하게 손질되면 보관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유통기한을 좀 더 오래 두면서 보관할 수 있겠죠. 덩어리 상태로 보관할 때는 이런 얇은 막들도 일부러 좀 붙여놓은 상태에서 보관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며칠 안에 빨리 쓴다 라고 할 때는 최대한 깔끔하게 손질해서 빠르게 판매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일단은 요 정도 되면은 겉에 면은 어느 정도 손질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뒤쪽 손질하겠습니다. 이런 것들도 이제 이렇게 지방들 많은 데는 한 층을 이렇게 살짝 걷어줍니다. 일부러. 이렇게.
일단은 여기 분리되는 부분, 반골뼈 쪽 떨어져 나갔던 라인이고 여기까지도 같이 제거해 줄게요. 이렇게 뼈에 가까웠던 부분들은 얇게 썰어가지고 구워 먹으면 맛있습니다. 자, 이 우둔 한 덩이 덮개살과 함께 잡다한 부위들, 거기에다가 요 살까지 해서 이렇게, 자, 손질을 하고 나니까 양이 20%에서 한 30% 정도는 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지방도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더 그렇게 보입니다. 자, 우선은 가장 중요한 거, 이제 여기서도 맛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 굉장히 맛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경계는 이 색깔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이쪽은 진한데 이쪽으로 갈수록 점점 흐려져요. 수분기도 여기에 비해서는 좀 적다고 느껴지고 이 살점의 색깔이 이쪽하고 이쪽하고 다릅니다. 맛에서도 확실한 차이가 있습니다. 생고기임에도 불구하고 푸석한 느낌이 있고 맛이 약간 텁텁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 엉덩이살에서만 나오는 그 육회, 그러니까 피맛이라고 하죠. 그 맛이 훨씬 더 깔끔하고요, 산뜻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육색이 짙은 두 번째 먹은 쪽이 확실히 단단하면서도 탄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딱 그 사시미를 먹었을 때 그 기분 좋은 식감이 정확하게 표현돼요. 여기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나누냐면 가장 이제 맛이 떨어지는 쪽, 이쪽은 이렇게 경계가 있습니다. 살짝 벌려줘요. 이렇게 하면 경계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그대로 칼이 일자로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싹. 여기는 이제 맛이 가장 떨어지는 쪽. 여기 사시미 하면 육사시미 그 집 맛없다는 소리 듣습니다. 얇게 썰어가지고 육회로 쓰는 게 좋아요. 육회 같은 경우에는 가늘고 얇게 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식감을 보완해 줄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이제 칼로 살짝 넣어보면 이렇게 얇은 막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 끝까지 이어집니다. 그럼 이 경계 기준으로 싹 나눠주면 됩니다. 칼이 한 번에 나가는 게 좋아요. 참치 썰듯이. 이 결이랑 육색 보세요. 완전 다릅니다. 완전. 이게 이제 육회든 사시미든 먹었을 때 가장 맛있는 결이 나타나는 부분이에요. 근데 또 위쪽을 보면 육색이 또 이렇게 약간 햄처럼 수분 빠져있는 느낌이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어떻게 불렀냐면 우둔의 이제 머리, 그 다음 이 아래쪽으로 갈수록 꼬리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꼬리 쪽으로 갈수록 식감이 조금 더 질겨지고요. 이쪽으로 갈수록 탄력이 있으면서 찰기가 있어요. 그래서 사시미로 쓸 때는 이쪽 부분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 물 빠진 색깔 부분들을 다 육회로 뺐어요. 저는 이거 일부러 제가 경계를 보여드리려고 지금 썰었는데 육색이 짙은 색이 나왔다가 뒤쪽으로 갈수록 물이 빠집니다. 이 뒤로 갈수록 사시미로 먹었을 때 식감이라든지 맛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육색이 딱 흐려지기 직전인 부분 요 정도까지 커팅해주고, 이렇게만 봐도 육색이 완전 다르잖아요. 지금 꼬리 쪽으로 가까워지는 쪽, 머리 쪽이다 보니까 잘린 경계에서도 이렇게 색깔이 다릅니다. 대가리 쪽 여기 한번 썰어서 보여드릴게요. 완전 이쪽은 또 다른 게 쫀득하면서도 푸딩 먹는 것처럼 부드럽게 씹힙니다. 이쪽은 사시미로 먹든 육회로 먹든 가장 호불호가 적으면서도 쫀득쫀득한 부드러운 식감을 내는 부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육색이 다 좋기는 한데 꼬리 쪽으로 갈수록 식감이 좀 떨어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한 중앙 정도 기준으로 이 정도는 충분히 사시미로 사용해도 됩니다. 한번 썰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썰어가지고 약간의 걸리는 느낌은 있는데 와 질기다 막 이 정도까지 느낄 정도는 아니에요. 소고기 향도 되게 진하고 엉덩이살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 특유 맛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사시미 많이 드셔보신 매니아분들이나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부위입니다. 그리고 우둔 부위에서는 이 마블링에 혈관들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이렇게 썰어보면 이런 것들은 이제 식감에 영향을 받습니다. 굉장히 질겨요. 두껍다 싶은 거는 꼭 제거를 해야 됩니다. 특히 이제 돼지고기집이나 이런 데서도 육회나 육사시미 파는 데가 있잖아요. 그런 데는 아무래도 이제 보통 이제 개인 업장이다 보니까 소고기를 그렇게 많이 다뤄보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마블링이 좋다고 무조건 사시미로 쓰면 안 되고 육색이 이렇게 물 빠진 색깔이 나오는 부분은 과감하게 육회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기 덮개살 부분 마치 치맛살 같기도 하고 양지 같기도 하고, 근데 양지보다는 부드럽고 그런 느낌을 가진 게 우둔의 덮개살입니다. 이 부위도 참 재밌는 게 바깥쪽하고 이 안쪽하고 결이 달라요. 그래서 이쪽이 훨씬 더 부드럽고요. 이 바깥쪽이 좀 더 단단합니다. 여기는 이제 육회로 사용할 때는 확실하게 막들을 전부 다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이 겉에만 근막을 잘 제거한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질긴 막들이 이 안에도 이렇게 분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시미로 먹을 때 이쪽보다는 이쪽을 활용하는 게 훨씬 좋다. 이게 썰었을 때는 결이 또 치맛살처럼 그런 느낌으로 나오거든요. 이 결들이 다 이렇게 찢어집니다. 근데 이 안쪽에 이제 막들이 질긴지 항상 판단을 해봐야 돼요. 겉에는 부드러운데 안쪽이 단단한 느낌이 있어. 오물오물 몽글몽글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쪽도 마찬가지로 텁텁한 맛이라기보다는 산뜻한 맛, 그런 맛들이 좀 있어요. 그러면서도 소고기 자체에서 나오는 그 육향 있잖아요. 그 진한 맛이 천천히 쫙 때려요. 아까 근막 되게 질기게 있었던 쪽, 여기 한번 먹어볼게요. 이 같은 근육에서도 위치가 잠깐만 바뀌어도 더 촘촘해졌어요. 아까는 풀어지는 결이 있었는데 얘는 더 잡고 있어. 아, 껌이다라고 느껴지네. 그래서 이렇게 질긴 쪽은 결을 아예 죽여서 썰어야 돼요. 이런 거는 뭐 두툼하게 썰 수도 있고 얇게 썰 수도 있고 개인 취향에 따라서 하면 되고요. 이미 결 반대로 썰었기 때문에 내가 길게 썰겠다 하면은 이 상태로 나가도 되고요. 조금 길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대각으로 나가도 돼요. 이런 식으로 썰어주면은 단단한 식감들이 다 사라져요. 육회는 보관할 때 통풍이 가장 잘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채반을 활용해도 되고, 채반이 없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미트페이퍼나 키친타올을 충분히 두툼하게 까시고요. 육회를 썬 상태에서 많이 놓지 마시고 적당량씩 소분을 해서 여러 개로 나눠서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보관할 때는 고기들끼리 겹쳐져서 있는 것보다는 소량이더라도 풀어주는 게 좋아요. 이러한 작업들은 최대한 빠르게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이 키친타올은 항상 중간중간에 새 걸로 교체해 주는 게 좋습니다. 위쪽에서도 핏물이 좀 나오기 때문에 뚜껑 같은 걸 덮을 때 이런 데 이제 수분이 맺히면서 뭐 갈변이 될 수도 있고 고기가 빨리 상할 수도 있어요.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 위쪽에도 키친타올을 좀 깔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대 하단 냉장고에다가 많이 보관을 하시는데, 육회는 보관 온도가 최대한 저온이면 좋아요. 영하 2도에서 한 영하 1도 정도 맞춰가지고 고기가 완전 꽝꽝 얼지 않은 정도, 약간 냉이 세게 받을 정도로 보관을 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육회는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 위생을 조금만 안 지켜도 굉장히 위험한 부분이고, 항상 육회를 사용하실 때는 도마서부터 이 헤라에도 균이 있을 수 있잖아요. 밀고 나서 알코올로 소독해주고 키친타올로 한번 싹 닦아줍니다. 칼 한번 쓰더라도 이렇게 놓고 나서 시간 조금만 지나면 균들이 빠르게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작업 끝나고 나면 두 번째 작업할 때 소독 한번 해주고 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정도만 지켜도 배탈이 나거나 뭐 식중독에 걸리거나 어떤 균에 의해서 뭔가 위험이 생기는 일은 현저하게 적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육회를 판매하거나 아니면 뭐 집에서 다루시더라도 항상 첫 번째는 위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둔 한 덩어리를 가지고 지방이 아예 붙어있는 상태로 손질도 해보고, 이 우둔 하나에서도 부위, 위치에 따라서 어떻게 써느냐에 따라서 또 식감이 달라진다라는 거, 이런 것들 꿀팁을 알려드렸는데, 특히 고깃집에서 우리 우둔 사용한다 하시면은 꼭 이 영상 보시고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